한국이 며칠 안 남았네요 요즘 밤에 누워서 하는 거 French Duolingo 하고 책 읽습니다 불어 배우는 게 처음인데 발음을 진짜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로 한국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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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하다가 끄고 이제 책을 조금 읽고 잘 거예요. 이 루틴이 아주 좋습니다. 리듬을 좀 돌리려고 운동을 갑니다. 운동을 안한지한달 정도 돼서 존메이트가 좋아하는 스낵이랑 편지 그리고 제가 써보고 좋았던 고무장갑 이렇게 웰컴 선물로 웰컴백 선물로 올려놨어요. 들어가서 딱 보면 좋아하겠죠? 개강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제 오늘 룸메이트가 오는 날이라서 집 정리도 전부 다 해놓고 아, 바람도 밖에 너무 많이 불고 흐려서 그냥 이제 새 학기 첫 수업 리딩 준비나 하려고 앉았어요. 맨날 놀기만 하는 건 별로 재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좀 수업도 듣고 공부도 하고 도서관도 가면서 친구들도 만나고 운동도 하고 집밥도 해먹고 이래야 저도 제 인생이 좀더 재밌어서 그런 면에서는 개강이 반가워요. 그래서 이제 과 친구들도 다시 만날 거고 그래서 지난주부터 이렇게 쓰고 있긴 한데 할거 정리하고 리딩 좀 보고 일찍 자고 내일은 아침에 운동을 가는 스케줄로 좀 리듬을 돌리려고. 지장을 봐왔습니다. 처음으로 마켓에서 모짜렐라 치즈랑 브라타도 사봤어요. <목소리도> <목소리도> 여러분, 눈이 와요? 我没过。 밖에 없는데, 그냥 학기 초를 기념하는 느낌에서 좀 포멀하게. 올 수도 있어서 바라클라바를 따뜻하게 썼고 위에 니트 집업이랑 헤딩 입고 나가려고요. You please have some. Oh no, no, no. I wouldn't dream of taking that from you. It looks great though. <laughs> <laughs> Yeah. I love that. That's interesting. Thank you for broadening our, our minds that stories don't have to be, you know, celebration, catastrophe, etc. You know, and the story is the vehicle that takes us on that emotional journey that goes up and down. <laughs> then <some> coffee. <laughs> <laughs> don't laugh at me! Okay, how Korean much should owe you for the McDonald's? I think we're even for a sushi. Oh that's true. you are oh, the what? I don't Okay, so you you don't you can't drop the class until okay, next week. I'll get you my coffee. I get you coffee. Okay. I already got you a vanilla latte. Okay. update Wait, time. Can you give me one, I'm posting a story. Right? <laughs> it's a dance thing that I Wait, okay, update. Mm -hmm. uh You can't put this in the vlog though. Okay. So, bye. What okay, let's go. <laughs> do we want to help them like jesse there's literally snow everywhere else around campus you have to go through there i know but i want to stop like leave my oh you know what okay. 낮에 도서관에 갔다가 가서 수업 리딩이랑 일해야 될것좀 하고 미드타운 내려와서 스튜디오에서 미팅하고 어~ 멘즈 피팅하는 거 보고 올라와서 5시부터 9시까지 수업을 듣고 1시간 친구랑 얘기를 하다가 지금 집에 왔어요. 이제 영상 편집해서 빨리 올리고 내일은 하루 종일 심포지움이 있어서 일찍 자려고요. 지금 소셜 배터리도 다닳았고 너무 피곤해요. 연강을 들었더니 2시 13분 기상 7시 반 과연 잘 일어날 것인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different sectors and how it could be lapping up into like are you sure yeah. by the window is the coolest yo Hello

아침으로 찾아가는 집 아침에 이 monastery를각 l a i t e a i s d a d lunch on m way home 바이바이 o c 뭐 그냥 그렇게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네. 얘기가 나왔었구나. 네, 네, 오늘 얘기를 했었죠. 그래가지고. 어 잘됐다. 개강 첫주 토요일입니다. 저희 가족은 토요일 아침마다 위클리 콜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한 시간 통화하고 가볍게 유산소를 좀 하러 가려고요. 아침 운동을 하고 오늘은 이번 주말에는. 사람 만나는 약속이 하나도 없어서, 어 그냥 밥 해먹고, 공부 리딩하고, 빨래하고, 이제 저녁에는 테니스 연습을 가면 됩니다. 밥 먹고 씻고 나와서 좀 놀다가 이제 도서관 갑니다. 도서관에서 과제하고 와서 저녁 먹고 이제 밤 9시에 테니스 치러 가요. 짠. or something. <laughs> this was um at least like in December when I came to Korea. really? Yeah that's my first I feel like it's my first time seeing it 네 씻고 기절하듯이 잡고 지금 열한 시인데 여태 잤어요 완전 잘 잤다 말라 하러 갑니다 오는 길에 치킨 사 오려고요. <laughs> 저도 저기서 멍 때려 봤거든요. 진짜 좋아요. 학교에 온 첫학기에 겨울에 눈을 봐서 진짜 좋았습니다. 청소 중에 또 갑자기 거실 구조가 좀 바꾸고 싶어져 가지고 <laughs> 한번 시도해 보려고요. 돌렸다가 쌓았다가 이것저것 다 시도해 보고 있어요. 이만큼이 필요가 없어서 한번 이렇게 쌓아봤는데 꽤 괜찮아서 이렇게 쌓아서 거울 옆에 둘까 싶어요. 여기까지가 바꾼 버전이에요. 엄청 마음에 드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새로운 구조에서 좀 다시 지내고 싶기도 하고 어 제일 좋은 건 제가 방에서 나와서 거실이나 부엌으로 지나다닐 때, 여기 항상 소파나 이런 탁자가 가로막고 있어서 많이 다쳤어요, 멍이 들고. 근데 이제 통로가 넓어지면서 그럴 일이 없을 것 같고, 이 공간 차지하던 탁자를 쌓아서 올렸더니, 조금 제법 빈티지 가구 같기도 한것 같고, 그리고 공간을 덜 차지하니까, 훨씬 거실이 넓어져서 좋아요. 여기에 있던 1인 소파를 이 안쪽으로 옮긴 것도 잘한 것 같고 왜냐면 이쪽으로 지나다닐 일이 없으니까 사실 죽은 공간에 이걸 밀어 넣는 게 효율적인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당분간은 이렇게 살아보겠습니다.